서울 강남구 역삼동 현대까르띠에 710 아파트 경매 물건입니다. 2001년 11월 사용 승인되어 세개동 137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지하철 2호선 및 수인분당선 선릉역이 도보 5, 6분 거리이며 주위는 아파트 단지, 교육시설 및 근린생활시설 등이 혼재하는 공동주택지대입니다. 경매 물건은 103동 23층 중 14층 1402호 60평형으로 대지권은 18.63평, 전용 면적 45.28평입니다. 감정가는 33억 5천만 원, 1회 유찰되어 최저 경매가 26억 8천만 원으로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25년 7월 16일 기일 입찰 예정입니다. 매매 시세는 29억 원에서 31억 5천만 원, 매물 호가는 32억 9천만 원에서 37억 원이며 25년 2월 5층 물건이 31억 5천만 원에 6층 물건이 30억 5천만 원에 실거래된 바 있습니다. 규제 지역이라도 법원 경매로 부동산 취득 시 자금 출처 증빙 및 실거주 의무가 없으며 토지거래 허가제 예외 대상입니다. 부동산 경매 투자는 경매 전문가에게 태인 경매 부동산 중개법인과 함께 하십시오.